제갈량이 떠난 뒤 촉한의 국정을 짊어진 일인자 비의. 경주 강화군 출신으로 익주에서 자라며 유학 생활을 했다. 제갈량이 남만에서 돌아와 특별히 불러 수레에 함께 태우며 그의 재능을 알아본 뒤 오나라 사신 역할을 맡기며 중용했다. 북벌 동안 제갈량의 참모로 활약, 오나라 외교와 조정 전선 간 전달 역할을 맡았다. 위연 양의 갈등을 중재해 군 내부 혼란을 막았고 제갈량 사후 위연의 반란을 사전에 파악해 제압에 기여했다. 장완이 죽자 상서령 대장군을 겸하며 촉한의 내정과 군정을 모두 책임지는 최고 실권자가 되었다. 이백사십사 년 흥세 전투에서 왕평과 협력해 위군을 격파, 이후 익주자사를 겸한 사실상의 재상 겸 총사령관이었다. 무리한 대규모 북벌을 경계하면서도 강유에게 일만 병력을 꾸준히 내주어 농서 강 저족 지역에서 위를 지속적으로 압박하게 했다. 내정을 우선하라 했지만 실제로는 제갈각의 출병과 연계해 초고 공동 북벌을 준비하는 등 장기 전략을 추진하고 있었다. 이백오십삼 년 연회를 열던 중 위나라 출신 항장 곽순의 칼에 암살당한다. 비의 사후 촉은 강유 고립 황후 발호 등 전국 혼란이 시작되며 북벌도 대폭 후퇴했고 국력이 급격히 약해진다. 비의 북벌과 내정 두 축을 모두 손에 쥐고도 한순간에 암살로 사라진 재상.